시매쓰 영재통합반하고 영재경시반은 삼 학년을 대상으로 선발을 해요. 네, 그런데 왜 삼 학년인가라는 거죠. 삼 학년쯤이 되면 만으로, 만으로 아홉 살이죠. 예. 근데 그때쯤 뇌 발달이, 인지 능력이, 그러니까 구체에서 추상으로 넘어가는 시기로 뇌 발달이 진행이 되거든요. 그런데 이게 어, 그러면 똑똑한 아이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. 똑똑한 아이들은, 머리가 좋은 아이들도 인지 능력이 그만큼 성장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. 어려운 문제를 가르쳐요. 경시 문제 막 넣고 이러면 애들이 잘 따라 풀어요. 머리가 좋으니까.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해서 따라 풀고 또 문제는 풀 줄 알아. 그런데 그 개념이 쌓이는 걸 보면 쌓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개념이 쌓일 수 있는 시기는 이때가 가장 적기라는 거죠. 그래서 삼 학년부터는 개념을 탄탄하게 쌓아나가서 이 삼, 사, 오, 육 학년 과정을 잘 만들어줘야 중고등학교 때 그게 나와요. 단언컨대 이 이전에 쌓았던 개념, 지금 옆에 애들이 뭐 이 주, 초등 이 학년인데 육 학년 거 나간다 막 이렇게 했을 때 그걸 무시해도 좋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전에 쌓였던 개념은 제대로 쌓이지 않은 빈 것이 많은 개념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